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
에스겔서 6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에스겔서 6장 유다의 심판과 그 결과, 산당에 대한 심판 예언 1절부터 7절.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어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남은 자에 대한 예언 8절부터 10절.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심판과 그 결과 11절부터 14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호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지고 남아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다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에스겔서 6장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은 이스라엘의 심판이 임하는 대상은 산과 산당들입니다. 1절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과 그 다음에 8절부터 10절, 11절부터 14절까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7절까지는 산당들에 대한 심판, 그 다음에 그들 중에서 심판을 면하여 사로잡혀간 포로들에 대한 이 상태가 10절까지이며 그 다음에 심판과 그 결과가 14절까지입니다. 동일한 단어가 반복되는데 심판도 그 목적 때문에, 그 다음에 남은 자들이 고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것도 그것 때문에, 그 다음에 심판과 그 결과가 이어지는 것도 그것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모든 것이 황폐하게 된 그 상황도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산당들을 회파하고 남은 자들을 살려두고 모든 것이 황폐하여도 이것을 원하는다라고 하는 것이 7절과 10절과 13절 그리고 결론의 14절 동일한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7절 말씀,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게 하게 하겠다. 남은 자도 살아남아서 고생을 하고 하는 것도 10절 말씀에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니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판의 그 결과도 13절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시체가 무수히 무수히 있을 것인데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14절 결론 말씀, 광야에서 온 땅 다블라까지 황폐하게 되리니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게 하게 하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6장에서 등장한 이 산당이라고 하는 것은 산과 더불어서 고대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전부터 있었던 이 토착 그 우상 숭배하던 장소를 가르쳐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자신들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백성들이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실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계시다고 고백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가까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는 그들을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런 백성들에 대해서 책망하고 멸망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니까 두 번째로는 예레미야 선지자 같이 아니면 당시에 멸망을 예언했던 많은 선지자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귀에 담아 듣지 않고 그냥 그렇게 하나 보다 라고 하셔서 거부하였던 그 마음의 완악한 태도를 멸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과 그다음에 세상을 주관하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온 땅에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과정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동일한 말씀이 이 에스겔서 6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하나님의 운행을 얘기하지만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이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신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않고 막연한 종교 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이며, 또 하나님을 인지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처럼 다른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성경 공부라든지 찬송이라든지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즐겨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우리들의 삶에 책망이 있는 것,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그들의 삶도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듯이 많은 백성들에게 영화롭게 해야 하는데 그들은 자기 이익과 판단과 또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일에 앞장서왔던 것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이웃과 더불어 사랑을 펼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고 이스라엘을 선택한 목적이고 이것을 위해서 오늘날도 우리를 부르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6장과 7장에서 두 편의 설교가 나오고 4장부터 5장까지는 네 편의 에스겔의 무언의 이 연극처럼 이 무언의 예언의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들을 통해서 오늘 이 두 편 설교 중에 첫 번째 설교인 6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내 마음의 산당을 제거하기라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정복하고 나서 바알과 그 다음에 토착민들이 섬기던 그러한 산당과 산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북쪽에서는 이 기브온산 또는 이 저주의 산과 에발산 등등 그런 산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이 세워지기까지 전까지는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렸다는 언급이 나옵니다. 그만큼 기도할 곳이 없으니까 집에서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냥 백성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히 모여서 하는 넓은 지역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릴 만큼 그렇게 묵인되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열왕기상하나 역대상하나 이런 것을 보면 성전이 완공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다른 곳에 제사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산에서도 말고 오직 혼합주의를 배격하고 신명기 12장에 나와 있듯이 중앙에서 하나님이 정해진 곳에서만 성전 안에서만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고 모든 산당을 제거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너무 편의주의적으로 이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는지 내 마음속에 이런 것들을 제어하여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세 가지 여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혼합주의라고 하는 것이 경계해야 되고 배격해야 될 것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다 좋다고 누구나 인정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세상도 중요하다고 인식하는 그러한 마음 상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당시에도 하나님도 좋고 율법도 좋지만 풍요와 다신의 상징인 아세라, 바알 신앙도 좋았다 하는 것 때문에 산당이 존재하게 되었고 하나님 그걸 가증히 여기셨습니다. 오늘날도 세상이 좋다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재물 또는 인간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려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제일주의가 되고 다른 것들이 <clears throat> 부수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활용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어떤 것들이 더 소중한지를 분명하게 정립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중요한 것들은 알아요. 난 혼합주의는 배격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최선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이건 누구나 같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도 혼합주의 아니면 산당, 마음의 산당을 제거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편의주의입니다. 기도하는데 성전에 가지 않아도 아니면 가까운 산과 골짜기에서 예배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 먼 곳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정해진 곳이 마음의 <clears throat> 성전이다 하는 것 때문에 신약에서는 오히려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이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어디서나 더 간절하면 그것이 성전이 될 수 있다고 말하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는 그런 간절한 마음보다는 오히려 편리주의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부흥회를 이렇게 하면서 교회가 전적으로 부흥의 영적인 입장에 집중하지 않는 못되는 상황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편의주의가 아닌가. 어떤 것도 가정도 중요하고 사업도 중요하고 그러나 그만큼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자세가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편지주의가 조금 더 발전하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 아니면 현실적인 신앙만을 강조하는 기복주의로 빠지든지 아니면 쾌락주의로 나아가든지 이렇게 바뀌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한번 정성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산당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감각적인 축복만을 비는 그러한 신앙생활로 전락해버리지 않는가. 그래서 예배 가운데, 신앙 가운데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예배가 중심이고 말씀이 중심이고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하는데 예배 드리면서도 세상을 생각하고 예배 속에 세속적인 것들이 들어오고 교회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것도 하나님께서 경계하신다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을 알게 하실까? 남은 자들이 할 일은 무엇인가? 우리들을 부른 것. 힘들고 어렵지만 이스라엘의 남은 자, 그들을 살려두신 이유와 책임이 무엇인가를 6절부터 8절부터 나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생명은 부지하게 되었지만 어려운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다시 하나님의 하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기 위해서 그들을 남겨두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이 신앙의 성장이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얼마나 광대하고 깊고 넓고 높은지 알 수 없습니다. 그 세계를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알아가는 과정이 신앙생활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자리가 복된 자리가 되어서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불편하고 불행한 자리에 빠지지 않게 될 수 있기를 늘 경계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참되심을 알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전에 나왔습니다. 어렵고 힘들고 피곤하고 고나지만 주님 앞에 나와 무릎을 꿇는 저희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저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이 기쁘게 하여 주시고 복된 발걸음만큼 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감격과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만큼 우리가 예배를 중요시 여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 영적인 삶을 가장 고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나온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참석하고 은혜 받는 모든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 사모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옵기는 날마다 기도하는 이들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토요일 날 새벽 제단을 쌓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날로 날로 늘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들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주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주 내게 약속한 큰 빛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구름.